삼성오신. 후회 없이 살 수는 없겠지만 되도록 덜 후회하며 사는 방법이 있다면 있을 때 잘해 라는 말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나 자신과 현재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오늘 지금 이 시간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지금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내 편으로 끌어가느냐에 따라서 내일의 인생이 결정됩니다. 보고 싶은 사람보다 지금 보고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하고 싶은 일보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열중하며, 미래의 시간보다 지금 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것이 지혜이며 자기 관리를 잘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세 가지 착각과 교만에 빠져서 살기 쉽다 하였습니다. 젊을 때는 언제나 청춘이어서 안 늙을 것 같은 착각과 교만. 건강할 때는 자신은 아프지 않고 병이 안 들 것 같은 착각과 교만. 그리고 영원히 살 것 같은 착각과 교만에 빠져 살기가 쉽다고 하였습니다. 삼성오신이란 오늘 일에 최선을 다했는가? 만난 사람에게 진심을 다했는가? 오늘 삶에 소홀함이 없었는가? 늘 반성하며 살피는 것입니다. 그날의 일에 최선을 다하며 인간관계를 진심으로 하며 학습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 이것이 있을 때 잘해의 지혜이며 해답입니다. 있을 때 잘해는 잘 나갈 때일수록 겸손한 것입니다. 자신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소홀히 하지 마세요. 한평생 살아가면서 그런 사람 만나는 건 쉽지 않습니다. 택시는 놓치면 버스라도 오지만 사람을 놓치면 그런 사람을 다시 만나는 건 어렵습니다. 떠나버리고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